샬롬. 오늘의 말씀은 시편 78편 전체 말씀이지만 1절부터 3절까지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아삽의 마스길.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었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아멘. 우리 아삽의 시지요. 우리 지금 계속 아삽의 시를 보고 있어요. 아삽의 시를 세어보니까 12편이 150편 가운데 12편이 되는데 50편이 아삽의 시라고 나와 있고 73편, 우리가 지금 계속 보는 말씀 73편부터 83편까지가 아삽의 시입니다. 근데 아삽의 시 그리고 마스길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데 이 마스길이라는 뜻은 교훈이다. 지혜의 시고 교훈의 시, 그런 말씀입니다. 아삽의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교훈을 노래한 지혜의 시입니다. 이스라엘 전체 역사들이 그 출애굽하는 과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78편이 참 긴데요. 그런 것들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불순종과 죄에서도 하나님은 자비와 은혜를 베푸신 부분에 대해서 이 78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통해서 본 시인은 주님의 은혜가 있음을 기록하지요. 광야에서의 삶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굉장히 많은 변화를 주었습니다. 부족하고 힘든 점이 참 많았죠. 그렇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은혜 베푸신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 어려운 일을 많이 당하는데 그럴 때마다 한계를 느끼거든요. 이런 한계가 주는 그 위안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저는 그 한계가 주는 위안 가운데 시를 통해서 보니까 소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있어요. 도널드 맥클로우라는 목사님이 계신데요. 이 목사님께서 모자람의 위안 이런 책이 있어요. 이 책에 보니까 목사님 자신이 그 목회를 하시고 또 신학교 총장을 하셨던 분인데 자신이 나이가 이제 들어가면서 한계를 느끼면서 그 삶의 한계 속에서도 긍정하고 감사하는 법을 조목조목 이야기한 책이더라고요. 한계가 주는 고통과 이면에는 삶을 향한 선물과 축복이 있음을 알려주고 있더라고요. 교회 목회자로 또 총장으로 살아왔지만 은퇴 후에 자신의 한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래도 위안을 주시는구나. 그 위안의 그 많은 것 가운데 저는 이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될 것이 우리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 줄 압니다. 한계는 결코 우울한 것이 아니며 우리의 소망의 기초가 됩니다. 이렇게 그 맥클로우 목사님이 소개하고 있더라고요. 소망의 기초가 됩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지요. 모든 한계에 위안이 있다는 것은 허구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종류의 한계는 부담으로 여겨질 수 있지요.
그러하기에 한계를 극복하고 또 도전함을 통해 쟁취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 같았는데 그렇지 않다고 설명하고 계세요. 인생을 미리 살아보면서 삶의 지혜와 경험을 가진 아삽의 시 78편에서도 불완전한 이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불완전하기에 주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기댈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한 은혜인 줄 압니다. 한계가 주는 그런 위안 가운데 불완전함에도 긍정하며 소망을 가지시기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한계가 주는 삶의 지혜 두 번째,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감사하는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는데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관계와 물질, 또 시간과 육체의 한계가 주는 유익, 그 한계마저 누릴 수 있는 지혜가 있다면 인생의 맨 마지막에 종착역에 가서는 참 감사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인생은 다 살아본 것이 아니라서 어쩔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감사가 우리 삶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불완전하게 그대로 산다는 것은 힘든 일이라고 말하죠. 그 불완전한 삶에서 위안은 더 잘 될 거야 말하는 것으로 위로가 된다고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인생의 여러 가지의 그 죽음들과 인생의 끝에서 경험하는 궁극적인 죽음을 거쳐야지만이 우리는 부활할 수 있거든요. 부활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셨는데 그 생명이 다 끝나는 날 하나님께서 소망의 문을 열어주시고 또 영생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부활을 경험하지 못하면 불완전함과 모자람이 비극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기독교에서의 그 부활은 핵심이지요. 삶에서 꼭 실천돼야 될 부분입니다. 죽어야만이 부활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부활을 경험하며 일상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죽음은 부활과 연결되며 그 부활을 경험한 자에게는 감사가 나옵니다. 한계가 주는 삶의 그런 지혜는요, 부족함에도 감사하십시오. 부족함이 있어도 감사할 수 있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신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신 분이십니다. 주님이 인도가 광야 같은 세상에서 나침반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시편 78편의 그 긴 절이지만 그 절 가운데 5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역사 가운데 광야를 만나게 되니까 그 이집트 땅에서, 애굽 땅에서 그 하나님께서 출애굽하게 하셔서 광야 땅을 만났는데 경험하지 못한 삶의 그 어려움이 그들에게 찾아왔거든요. 그럴 때 막막하고 갈 길을 몰랐을 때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모세와 같은 출중한 지도자를 통해서 이 광야의 모든 길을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모세가 아니라 바로 모세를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 삶의 일상에서의 부활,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기뻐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길로 인도하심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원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한계를 느끼며 힘들어할 때 주님과 동행함이 위로입니다. 우리는 부족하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부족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인생의 종착지까지 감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